여종의 아들. 옛날, 아주 먼 옛날. 산 좋고 물 맑은 조선의 어느 고을에 한양에서 귀양 온 양반댁이 있었습니다. 이 집엔 본부인과 첩 하나, 그리고 여러 명의 하인과 여종들이 함께 살고 있었지요. 그 중에도 심성이 곱고 부지런한 여종 하나가 있었는데 이름은 초란이었습니다. 초란은 말수가 적고 일을 묵묵히 해내는 여인이었으며 어느 날 주인댁의 둘째 도령의 실수로 아이를 갖게 되었으나 양반가에서는 그런 사실을 덮어두고 초란을 내쫓아 버렸습니다. 초란은 배를 싸쥐고 눈물 속에 집을 떠나 어느 골짜기 산속 곡막에 자리를 틀고 홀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렇게 세상에 나온 아이의 이름은 도성, 그이라 하였습니다. 도성은 어릴 적부터 총명하고 눈빛이 깊었으며 글재주가 남달라 나뭇잎에 시를 써도 율려가 맞고 장작더미 위에서 한시를 읊는 아이였습니다. 초란은 아들에게 늘 말했습니다. 너는 남들이 흉볼 신분이지만 마음만은 지조 있는 선비처럼 살아야 한다. 이 한마디를 도성은 마음 깊이 새기고 가난 속에서도 글 공부를 놓지 않았지요. 도성이 12살 되던 해였습니다. 마을에 큰 홍수가 나 사람들이 피난을 떠나던 중 도성은 마을 어귀에서 물에 떠밀려 가던 아기 하나를 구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아이는 마을 원님의 손녀였습니다. 그 일을 계기로 도성은 원님에게 이름을 알리게 되었고 원님은 그 총명함에 감탄해 말했습니다. 내가 양반의 자손이 아니어도 내 눈엔 귀한 인재로다. 내 서재를 빌려주마. 내 맘껏 공부해보아라. 이후 도성은 낮엔 원님댁 장작을 패고 밤엔 서재에서 책을 읽으며 10년 세월을 그리 흘려보냈습니다. 23이 된 해, 도성은 과거에 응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신분은 여종의 아들이라 하여 시험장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는 참을 수 없는 분노와 함께 한양으로 올라가 억울한 사연을 직접 전하의 어전 앞에서 상소하였습니다. 그 상소문에는 이런 글귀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 여종의 자식일지언정 나라의 글을 읽고 뜻을 품었으니 시험 한번 볼 기회를 허하소서. 그 상소는 대신들 사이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결국 임금은 직접 도성을 불러 그 총명함을 시험하였습니다. 임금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천한 자가 재상을 넘보면 세상이 혼란스러워지지 않겠는가? 도성은 절을 올리며 조용히 답했지요.
그 말에 임금은 한참을 묵묵히 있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허허, 참으로 기개 있구나. 과거에 응시할 자격을 주노라. 과거날 도성은 장원으로 급제합니다. 그 재주와 글솜씨가 조정에서도 화제가 되었고 결국 병조 참판으로 발탁되었지요. 하지만 그는 자신의 신분을 감추고 초란이란 어머니를 고향에 모시고 한양에 와 조용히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앞에 뜻밖의 손님이 찾아옵니다. 바로 그가 태어난 양반집의 둘째 도령, 즉 친아버지였지요. 도령은 늙고 초췌한 모습으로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내가 죄인이다. 너를 낳고도 버린 이 아비를 용서하거라. 도성은 한참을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 저는 어머니께서 저를 길러주셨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피는 같을지라도 저를 사람답게 키워주신 분은 초란 어머님뿐이옵니다. 그리고 도성은 아버지를 정중히 대하되 끝내 그를 아버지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의 그릇된 감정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의연함이었습니다. 도성은 관직에 있으면서도 늘 백성을 위한 정치를 펼쳤습니다. 무거운 세금을 감면하고 논밭을 빌려주어 가난한 백성들이 일어설 수 있도록 하였지요. 그가 세운 청빈헌포이라는 제도는 가난한 이들을 위한 장학금 제도로 전국에서 유일하게 도성 고을만 운영되던 제도였습니다. 어느 날 임금이 그의 집에 비밀리에 찾아옵니다. 도성 대감, 어찌 집이 이리도 수수한가? 그러자 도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백성이 배고픈데 제가 풍족할 수 있겠사옵니까? 저야말로 여종의 자식으로 자라 백성의 서름을 알기에 누릴 자격이 없사옵니다. 그 말에 임금은 고개를 끄덕이며 도성을 참된 선비라 칭송하였지요. 도성은 말년에 벼슬을 버리고 고향 뒷산에 초가를 짓고 살았습니다. 어머니 초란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한시도 곁을 떠나지 않았고 매년 초란의 생일엔 혼자 술을 따라 울었습니다. 어머님, 제가 그 품에서 태어나 다행이옵니다. 도성이 죽은 뒤 그의 무덤에는 한 줄의 글이 새겨졌습니다. 사람들은 도성을 도성 대감이라 부르지 않고 그전 초란의 아들 도성 흐이라 부르며 그 이름을 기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